이 민중기, 이 김건희 특검 민중기, 뭐 주가 조작 그 혐의를 그 김건희 여사에게 씌우면서 그 내세웠던 그 주식을 자기는 또 내부자 거래로 의심되는 자기 이 고등학교 동기가 대표로 있는 회사 그 주식을 자기는 사가지고 완전 내로남불도 이런 내로남불이 없는데 그 민중기가 저는 이 정도 되면 탈퇴할 줄 알았습니다. 그런데 오늘 그게 아니고 위법 사항이 없었다고 주장을 하면서 계속 직무를 수행을 하겠다 이렇게 나왔었습니다. 이것은 이재명 쪽에서 묵인을 해주는 거죠. 워낙 이 내란무료가 필요하기 때문에 만약에 내란무료 하는데 그 세 개 중에서 하나가 개인 비리 의혹으로 탈락을 해버리면은 자기들이 설치해 놓은 내란 프레임이 흔들릴 수가 있으니까 그냥 묵인하에 이런 사건이 발생을 하고 또 공무원이 극단적인 선택을 했죠. 김건희 특검의 수사를 받다가. 그런데도 그대로 밀고 나가는 이런 후한무치한 행태가 이재명 정권 들어서 계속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.